지도는 장소를 안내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전남대학교를 안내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도. 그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강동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대학교 캠퍼스 내부에 있는 안내도. 학교를 안내하는 지도라고 하지만 지금 학교의 모습과 많이 다릅니다. 특히 올해 완공된 전남대학교 민주길과 곧 완공 예정인 디지털 도서관으로 학교의 모습이 많이 바뀔 것으로 보이지만 안내도가 학교의 모습을 잘 담고 있지 못하다는 의견을 가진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교내에서 이제 공사를 많이 진행하면서 민주길 같이 새로운 건물들도 생기고 그랬는데 어, 그런 부분이 저희 학교 안내도에 아직 잘 나타나 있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건물의 위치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제 편의시설도 함께 이제 나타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전남대학교 시설과는 학교 곳곳에 설치된 지도와 관련해서 수정 계획을 잡고 있으며 학교의 모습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남대학교 지도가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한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학교 큐 앤 에이 게시판에는 전남대학교의 새로운 지도를 만들어주세요라는 글을 통해 학교 안내도에 단순히 위치만 표시되는 것이 아닌 편의시설의 위치를 안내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특히 장애인을 위한 편의시설이 어디에 있는지, 장애인용 주차장은 어디에 있는지 등 각종 편의시설을 확인할 수 있는 안내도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남대학교는 편의시설을 알려주는 어플이나 지도를 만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현 상황은 개발에 앞서 조사 단계를 진행 중이며 문의와 관련된 해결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작 과정에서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지만 캠퍼스 안내도와 편의시설을 안내하는 방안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CUDIG 뉴스 강동현입니다.
광주 민중항쟁도가 있는 벽화마당에서 칠월 셋째 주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